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헷.
좋아. 계속
내가 이긴다, 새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늦어. 이미 시작됐어.
공성해도 되나?
잠깐 이성을 잃었.
어우, 야, 잭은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무섭지? 쟤 좀 위험한 애라서 나한테도. 오는 건 아니고. 아, 림 먹고 있네, 오른쪽에서. 어, 아, 쟤는 근데 좀 떨리면 위험해. 약간 빠졌다 올게. 어, 이득이다.
제법 쓸만하잖아. 미안하게 됐다.
너무 이득이다. 휴턴. 라인 좀 많이 밀고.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밀어야 돼. 거의 센트리야? 어, 잠깐만. 싸운다. 내가 시야 볼게. 어, 네. 딜 넣어줘. 제키를 물었어, 역으로. <laughs>
좋아. 계속 그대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미 시작됐어.
역으로 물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잠깐.
어, 저거 살아있네. 어, <laughs> 이거 가져갈 듯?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지옥을 보여주겠.
<laughs> 우리, 우리 집 엿먹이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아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도와주러 올 수 있어? 림 먹지 말고.
미안하게
이길 예정이거든? 괜찮아. 야, 고통받아야 해.
레이지.
이건 어떨까? <laughs> 버틸 수 있을까?
망치겠어.
걔 도망간다. 땀면 됩니다.
잘 가라. 선물이다.
맵을 좀 더 잘 보면은 싸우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는 깎여도 스페이스바가 있어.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선물이다.
왜 이건? 나 어그로 미쳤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잠깐
<laughs> 나 클리브 빡쳤어. 어? 에이드.
제법 쓸만하잖아.
우리만 믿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거기까지 하면 됐어. <laughs> 쟤네도 만만치 않아. 나 사람만 도와줄게. 아니, 내가 너 도와줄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론 따러 가자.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팀원이 이겼어.
다음엔 이런 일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좀 많이 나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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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박혔어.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우리 원캐 너무 많아서 캔슬이 잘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이겼다, 이겼다. <laughs> 지금 트리페가 가면 안 되는 곳으로 왔어. <laughs> 끝났다, 진짜. 끝났다.
남. 어? 그니까? 막타든 무적딜이든 상관없이 십사 킬이면 그냥 좀 한 건데? 많이?
위험할 뻔했군.
막타만 쳐가지고는 십사 킬 절대 안 나오거든. 그냥 보이는 대로 가기만 해도 이 정도 나와. 아, 그리고 너 한번 도와주려고 하면 평타 쳐봤는데 죽고 있어. 아, 아까 뭐지, 진입하기 전에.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너가 몰려있길래, 아니, 도와줄게! 툭 쳤는데 죽었어. 어, 예. 좀 맞고서 들어왔구나. 둘 다 개피야. 아, 근데 아까 오원이긴 오원이었는데, 막 그, 견제 스킬이랑 이런 게 너무 높아서, 너무 많았지. 이번엔 뭔 조합이요? 근데, <laughs> 아니? 어, 좋나? 그냥 저쪽이나 우리나 비슷한데? 그러니까 마를렌이 나하고 비슷하고, 카인하고 엘리가 비슷하고, 제키라고 휴톤이 탱탱이고, 루드빅, 다이무스 근질근질, 웨슬리하고 캐럴이 서포 서포. 그러니까 지금은 캐릭만 다르지 포지션이 비슷해. 다만 이제 탱커가 어떤 형식이냐, 야, 근딜이 어떤 형식이냐 이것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풀어나가는 방식은 좀 달라. 제키는 홀딩이 강하고 휴톤은 카운터가 강하고 뭐 이게 달라. 루드빅은 직접 들어가는데 다이무스는 또 이제 원거리 전체 가능하고, 우리 캐럴은 얼릴 수 있고. 루드빅 별거 없어. 안 만나면 돼. 쟤는 나도 위험해. 그냥 위험한 애야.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그 뭐지? 너한테 빛이 그 표적을 좀 남겨놔도 언제든지 날라올 수 있어. 그냥, 그냥 위험해.
작용 완료. 작용 완료.
그 이동 속도가 빨라. 가능하면 안 맞는 게 좋아, 쟤는. 어떻게든 어거지로 쌓일 수 있어.
선물이다. 선물이다.
아, 이건 내가 실수 너무 많이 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이거 와일드 블로우가 립에 걸려가지고 좀 늦게 도착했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내 실수다. 어, 나도 왼쪽에 붙어야지. 안전해 보이는데. 그리고 같이 맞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리고 근데 그거 알아? 같이 맞아도 난 산다? 아이, 신나. 너는 죽는데 난 살아. 론이거든. 야, 신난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타워로 갈래. 어, 뭔가 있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헤헤. 난 론이지롱. 아니, 정말 잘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잠깐, 나 실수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 너 거기 나오는 거 아니야? 거기서 엘리 같은 거 나오는 거 너가 봐줘야 해. 지금도 저격각이야. 잠깐, 저 말린 조심해. 어, 그거 다시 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번 또 떨어져, 상대방 거. 빵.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빼고. 컷. 앞에 보러 갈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라인전 이기러 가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지금 립을 엘리가 먹고 있으니까 부재 중이야. 밑에 타워 밀면 돼, 없을 때. 걔네는 옆에 사이드 밀 때 우리는 여기 가운데 밀자. 아니, 안 와. 제킬밖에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드픽 땄어? 아니, 못 땄다. 못 가지고 있다, 봐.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로드픽 컷. 빠야바. 제킬 컷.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거기 도와줘. 난 마타워라 갈게.
좀 아닌 것 같아. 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난 애초에 가지도 않았어. <laughs> 안 될 것 같더라고. 핵이요? 난 아니네. 다행이다. 아, 가운데 공성? 너 언제 왔니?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루드빅 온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가다가 나올 수 있어. 이런 데서. 내 말 맞지? 따자, 따자. 이 자식 따버리자. 어, 나 이미 빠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기말 주제에.
어, 일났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 죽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이면 틀릴 수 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전부 다 지금 삼십이 안 넘었어. 이럴 때 너가 지금 늦었어. 한 십오 초 늦었어. 이거 때리고 싶다. 난 론이라서 깝치러 갑니다. <laughs> 난 스킬이 좋아서. 패시브 덕에 좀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센트리 좀 깔아줘, 이따가. 있긴 있어, 가운데. 거기 오른쪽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따야. 주변에 없어.
고마워요.
오케이, 컷.
쓸만하잖아.
고마워요.
휴톤 도와주러 가면? 휴톤이 봐줘야 하는데?
아이스크.
약간 타려? 이런 데 지금 시야가 없다? 진짜 제케이, 뭐지, 루드빅 있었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엘리? 별똥별? 이제 빠져야겠다. 어, 그래도 공성 꽤 많이 했다. 아무도 안 죽고. 그래서 이제 다이무스가 죽으면 이제 분위기 싸해지는 거야. <laughs> 어, 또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별똥별 겁나 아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네.
아하. 역으로 닦고. 네. 오케이, 오케이.
전장이 날 부르는 것.
타워가 짱 잘 도와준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 와. <laughs> 오, 싫음 말고. 헛, 뭐야, 나 다 따야 해.
이미 시작됐어.
<laughs> 뭐지, 이게? 설마 이번 판, 이번 판도 나 고생해야 하는 거임? 느낌이 안 좋은데?
방해는 안 되는 거.
팔 킬째야. 팔 킬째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혼자 세 명 땄어. 약간 버텨준 애가 있긴 했는데. 이제 빠지자. 끊어줄게. 일로 와. 하나, 둘, 셋, 딱! 오, 추격 아니. 아니, 이제.
선물이야.
일로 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 엘리도 있다. 어? 이거 무리하게 가면은 다 죽을 것 같은데. 다이무스 가지 말지. <laughs> 제킬 실수했어. 일어나면 안 됐었는데. 얻어맞는다. 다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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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더 많어? <laughs> 제키라고 같이 맞은 애가 있었어. 어, 깜짝이야. 세 명이나 있어. 다 가보니까. I love 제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자식들. 나 눕지지 않으려고 딱 별짓을 한다. 그러니까 평타를 끝까지 안 해.
잘 안 됐어요.
징한 놈들. 점점 깨닫고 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왼쪽이 난리 나서 가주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질 순 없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거 나도 할 줄 아는데. <laughs> 차려? 카인 어렵단게? 그니까 어려운 게 그거야. 아예 안 물려야 해. 한번 구르고 나도 또 스킬 들어오면 그게 힘들거든. 그러니까 이거야. 위험한 지역에서 그나마 아주 조금 덜 위험한 지역. 그러니까 위험한 곳에서 한, 어, 위험도가 십오 퍼센트 낮아졌다 거기서 거기야. 어디 죽어. 아, 저기 슈퍼 방심한이 아닌 이상 넌 죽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온대? 아니야, 진짜 잘 박았어. 응, 일로 와. 나랑 놀자. 야, <laughs> 이거나 맞아. <laughs> 고통받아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I love 제키엘. <laughs> 빠소롭군. <laughs> 제키엘 피 많이 뺐어. 아, 신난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나 쟤랑 계속 놀고 싶네. <laughs> 아하, 쟤네 둘이 파티구만. 대놓고 욕하는 거 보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는 안 되는 거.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파울라랑 캔슬 좀. 뭐야 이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인데?
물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계속 그대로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넌 너? 오, 이상한 거 다 나온다. <laughs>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와와, 진정하라고!
오. 헤헤.
장기만 주제에.
어? <laughs> 갑자기 졸라 싸우는데, 이거?
아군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득은 우리가 엄청 많이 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퍼킹 지뢰.
선물이다. 선물이다.
난 별로 안 무섭다. 물려도 웬만해서 한
어, 고마워요.
거기에만 있네. <laughs> 나만 돌아다니고 있어. <laughs> 야, 각 캐릭터다. <laughs> 여기까지 혼자 라인 밀어도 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혀 문제 없어? <laughs> 때리네 어그로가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나 어차피 물렸어도 물린 게 아니야. 살아 돌아와. <laughs> 열심히 모래 채우고 있어. 아, 이거 웃기네, 캐릭터가. 저는 또다시 깎일 수 있습니다. 이제 안 되면 안 될 것 같아. 집 막아야 돼. <laughs> 나가면 나 트롤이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왼쪽 온다? 제길.
아이스크.
아군
얘 조질래? 한 번 더. 제케 컷. 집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선물해.
이리 가면 되지. 다이무스 도와주러 갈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가운데 두 명 다 있다. 우린 공성하자.
선물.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그렇지. 할 줄 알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괜찮? 쪽수가 우리가 너무 많아.
제법 쓸만하잖아.
나도
얘 스킬 없어. 어? 나 이제 죽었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laughs> 그렇게 잘리면은 이렇게 터지는 거야. 딜러가 없어서. 너무 무시하면 안 돼. 약간 아니랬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그건 약간 아니랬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타이밍 미스나서 궁 날리고 죽었어. 방금 성공했으면은 십 초 버는 거거든, 시간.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나오고, 나, 나, 그 다음에 나도 나오고. 그러면 그나마 이제 호자는 털리더라도 버티는데, 날아갔네. 후반은 한 명 없으면 너무 커가지고,
안타깝다.
녹이는 게 안 돼. 배그 어떤?
Battleground, player unknown. 배그? 배그, 배그? 배그 괜찮지? 어? 그럼 다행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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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일단 후반이 너무 약해. 뭐가 약하냐면 움직이질 않아. 그래서 제발 좀. 사람이 아니라 자기장 때문에 죽고 있어.